온라인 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네이버 클로바더빙을 활용하였고 인디스쿨 세아쌤의 슬라이드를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일 단원의 두 번째 소주제인 일상생활과 민주주의에서는 민주주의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아보고 민주적 의사결정의 원리를 일상생활 차원에서 학습할 예정입니다. 생활 속 사례에서 민주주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아봅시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중요한 내용에 밑줄을 그으면서 교과서를 읽어봅시다. 교과서를 잘 읽었나요? 여러분은 소영이네 가족처럼 생각이나 의견이 달라서 갈등을 겪었던 경험이 있나요? 주말 나들이 장소를 정하는 문제로 가족들 간의 의견이 달랐거나 수업 시간에 친구들과 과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의견이 달라 갈등이 생긴 적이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다 보면 생각과 의견이 서로 달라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발생하는 갈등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이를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렇듯 갈등으로 인한 사람들 사이에 발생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정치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좁은 의미의 정치와 넓은 의미의 정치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선생님, 정치라는 거 너무 어려워요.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생활 속 정치의 실제 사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겠습니다. 가정에서 집안일을 분담하는 문제로 가족회의를 한 경험이 있나요? 이와 같은 가족회의 역시도 정치에 해당합니다. 학급에서 청소 당번에 대한 서로 다른 의견을 학급회의를 통해 해결한 경험이 있을 텐데요. 청소 당번을 정하는 문제로 학급회의를 하는 것도 정치에 해당합니다.
학교에서 전교학생자치회 임원을 선출하기 위한 전교임원 선거도 정치에 해당합니다. 우리 학교를 위해 열심히 일할 친구를 뽑는 것이 결국 학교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역에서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려고 생각과 의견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 주민회의를 여는 것도 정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생활 속에서 사람들 사이에 발생한 갈등을 해결해가는 수많은 정치 활동에 참여하고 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정치의 모습을 찾아서 교과서 삼십육 쪽에 작성해 볼까요? 옛날에는 왕이나 신분이 높은 사람들만 국가의 일을 의논하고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소수의 사람들만 국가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게 되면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왕이 혼자 나라 전체를 살펴 국가의 일을 결정하기가 쉽지 않고 백성들은 왕이나 신분이 높은 이들이 결정한 것을 따르기만 해야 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왕이나 일부 신분이 높은 소수가 나라를 다스릴 때 인간의 존엄, 자유와 평등의 실천은 불가능했습니다. 과거와 달리 오늘날에는 모든 사람이 신분이나 재산, 성별 등과 관계없이 사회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사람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면 모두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고 스스로 결정해 행동함으로 이를 자발적으로 하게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모두 모이기 어렵고 의견이 너무 많고 다르면 조정이 어렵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권리를 갖고 그 권리를 자유롭고 평등하게 행사하는 정치제도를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민주주의는 왕이나 신분이 높은 몇몇 사람이 정치 문제를 결정하고 다수의 사람들은 그 결정을 따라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구성원 모두의 의견을 반영해 결정하는 정치 방식을 말합니다. 이러한 민주주의는 공동체 구성원 각각의 존엄과 자유와 평등이라는 생각에 기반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민주주의의 다양한 예를 살펴볼까요? 학생자치회는 학급의 문제를 민주적으로 해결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민주주의 사례에 해당합니다. 주민자치회 역시도 주민들이 직면한 문제를 민주적으로 해결하기 때문에 민주주의 사례라고 볼 수 있으며, 국민의 지혜를 모아 정부 시책에 반영시켜 합리적인 정책을 시행할 수 있게 하는 시민공청회도 민주주의의 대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의회에서 주민의 투표로 선출된 구성원들이 지역의 중요한 사항을 최종적으로 의결하는 것도 민주주의 사례에 해당합니다.
선생님, 그런데 정치와 민주주의 사례가 비슷한 것 같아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것은 공동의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 정치에서 구성원 각각의 권리를 자유롭고 평등하게 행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를 이루려면 첫째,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존중받아야 합니다. 신분에 따른 차별이 존재했고 자유와 권리가 제한되었던 조선시대를 생각한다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가 존중받는 민주주의 사회가 왜 중요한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둘째, 국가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속받지 않고 자신의 의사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를 인정받아야 하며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해서도 안 됩니다. 셋째, 신분이나 재산, 성별, 인종 등에 따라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고 평등하게 대우받아야만 민주주의를 이룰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약자와 타인을 배려하고 공동체를 항상 고려하는 태도야말로 진정한 민주주의를 이룰 수 있게 하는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입니다. 영상을 멈추고 더보기에 기억하라 민주주의 영상을 살펴봅시다. 선거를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부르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현대 사회에서는 공동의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관련 당사자들이 모두 모여 대화와 토론으로 의사를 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인구 증가로 모여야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모여야 하는 범위 또한 넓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뜻을 대신 전달할 대표자를 뽑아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게 합니다. 이를 대의민주주의라고 합니다. 대의민주주의에서는 대의자들이 국민의 의견을 잘 반영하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이 자신들을 대표할 사람을 직접 뽑는 선거는 민주주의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공정한 선거를 위해 네 가지 원칙에 따라 투표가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원칙은 선거일 기준으로 만 십팔 세 이상의 국민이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는 보통 선거의 원칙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부자인 사람과 가난한 사람에 관계없이 누구나 한 사람이 한 표씩 행사할 수 있는 평등선거의 원칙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투표는 자신이 직접 해야 한다는 직접 선거의 원칙입니다. 네 번째 원칙은 자신이 어떤 후보를 선택했는지 다른 사람에게 비밀로 하는 비밀선거의 원칙입니다. 학교나 학급에서 이루어지는 학생자치회 임원선거 투표에서도 보통 선거를 제외한 원칙은 지켜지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투표 경험을 떠올려보세요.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와 국민투표가 공정하게 이루어지도록 관리하는 독립된 기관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부정선거가 일어나는지 감시하고 국민에게 선거에 관한 올바른 의식을 갖게 하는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더보기에 선거관리위원회 소개 영상을 살펴봅시다. 지금까지 생활 속 사례에서 민주주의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활 속에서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태도를 가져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